안녕하세요. 카톡 PC 버전이 너무 느려서 속 터지셨죠? 걱정 마세요. 답답함을 시원하게 날려줄 초간단 해결법을 알려드릴게요.
자, 그럼 카톡 PC 속도를 확 끌어올릴 5가지 꿀팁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까요? 첫 번째 팁은 바로 PC 재부팅기예요. 이거 정말 쉽고 효과도 좋거든요. 그리고 불필요한 파일들을 정리해주는 것도 중요해요. 컴퓨터가 쌩쌩 돌아갈 수 있도록 말이죠.
다음은 PC 카톡을 항상 최신 버전으로 유지하는 거예요. 최신 버전이 속도 개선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. 혹시 그래도 느리다면 카톡을 한번 지웠다가
자, 이제 이 팁들을 따라 하셨다면 쾌적하게 카톡 PC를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문제 해결 완료. 혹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다시 찾아주세요.